<clears throat> 나 20 랭크 대리니. Carry please. 게임, hard, hard하다.
민수야 그만해.
<clears throat> 게임이 hard하다. 어? <laughs>
샵샵샵샵 유 양심 20랭크.
님들아. Rank 뭐라 물어보죠? Rank, I'm 19 rank? 오, 고인물. So hard game. Play, my play time. 5, 5시간. 오케이?
20랭은 어디에 있답니까?
여기요. 곱하기 20이요. 1 곱하기 20.
근데 춘보님 본명이 민수이신 거예요. 정득봉이라고 알고 있었는데.
득봉이는 누군데요? 득봉이가 누구예요? <laughs> 살면서 득봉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지도 못했는데. 득봉이라는 사람이 있어요, 세상에? 인터넷 쳐볼게. 득봉. 득봉을 치니까 아무것도 안 나온대요? 실제로요? 몇 시간씩?
이번 판 끝나고 닉변권 또 쓸게요. 정득봉, 기만.
4767시간이요. 살인마가 헤든필드를 태웠네? 덕구인가? 왜 헤든필드를 태웠냐? 손 떼봐. 여긴 없네.
살인마가 헤든필드를 태워서 이득 볼 만한 상황이 뭐 있어요, 님들? 덕구가 이제 풀숲에 덫을 깐다? 총군대. 덕구 진짜 덕구네? 덕구 지나간다, 저기. 덕구 맞네. 확실히 일자존이라서 덕구가 좀 이제 그 힘쓰기가 좀 그래. 아, 그 힘쓰기가 좋지, 여기서. 세지, 여기. 그리고 웬만하면 다 집에 발전기가 있으니까 집에 있는 발전기에다가 그 들어가기 전에 덫만 이렇게 깔아주면은 이 맵이 좋냐고요? 엄청 좋죠, 살인마한테. 아, 생존자한테. 리얼 생존자 맵. 이거 안 깔았네? 안 보여, 씨. 깔았는지 안 깔았는지. 웬만하면 집은 돌지 말자. 집 돌지 말고 바깥에 있는 환자만 써야겠다. 그러니까 덕구가 이 맵이 좋은 이유가 약간 이런 집에 있는 발전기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여기 뭐 계단 쪽에다가 이제 그 저거 부상덫을 가져왔으면 여기다 깔아주면은 이제 들어올 거면 무조건 부상된 애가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풀피 상태면 무조건 부상돼야 되니까 힘들죠. <clears throat> 어우, 덫을 깔긴 깔았나? 아, 깜짝이야, 씨. 이거 느낌이 조금 구리니까 구구하고 다니자. 만약에 부상덫이면은 살짝 좀 저거 되니까. 큰 집에 거 누가 이어 잡아줬네. <laughs> 큰 집에 그 맞네, 창틀에 깔았네. 그래, 어쩐지 그 저기 처음에 저기서 오더라고. 아우, 여기 헤든필드 이거 풀대기를 다 그 예초기로 그냥 싹 다 밀고 싶네. 예초기로 싹싹 밀면 다 밀릴 것 같은데. 억센풀도 아닌 것 같고. 방금 얘가 여기서 나왔죠? 그러면은 이쪽에 덧 작업이 돼 있다는 소리예요. <laughs> 뭐냐 이거? 아, 뭐야 이거? 아이씨! 일단 부상도 아니네. 구구치로 돼가지고 씨. 자동인가? 이거 돌리다가 자동 펴지면 큰일 나는데 나? 일단 덧 색깔이 좀 진한 거 봐서 저거임. 짜장임, 짜장. 타르 썼고. 이거 자동이면은 자동에 타르면은 <laughs> 나 이거 돌리다 밟는데 이거?
거기다 1인용 발전기라서 누가 오지 않을 거 아니야, 여기는. <laughs> 웬만해서는. 덕구가 오네? 그 위층 사람인데 아랫집이 좀 시끄럽네. 공사하시나요 혹시? 에? 그 위층 사람인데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 공사하나봐. 시끄러워 죽겠어. 무조건 밟아야 되나? 됐다. 오버차지 있음. <laughs> 신기하냐? <clears throat> 도망가다가 밟는 거 아니냐고? 아니지. 이렇게 왔으니까 이렇게 한 거 안 밟죠. <laughs> 뭐하냐 얘들아? 아이고, 자기증명 고맙다. 왜 혼자 돌리는데 두 명이서 같이 돌리는 기분이야. 길막 안 돼. 아이고, 저기 또 아래쪽 공사하네 또. 아유, <laughs> 아랫집부터 공사하나봐. 시끄러워 죽겠네. 공사를 얼마나 하는 거야? 근데 덫을 좀 이상하게 까신 것 같아요, 덕구님. 근데 오버차지 잘 맞췄네 이거? 제 그거 이거 자리나? <laughs> 고수인가? 덫을 좀 이상하게 까신 것 같아요, 덕구님. 얘는 이제 안 와요. 왜냐면 이거 덫을 해제 안 하면은 어? 저게 해제 안 했네? 이러면은 이제 여기 아무도 없겠지? 쿠쿠로 핑퐁 하면서 안 올 텐데 오네? 어? <laughs> 잠깐만. 나 이거 풀어주고 가야지, 이 새끼야! 아니 이거 그냥 혼자 가네? 저걸 안 풀어주고 지 혼자 나가네? 마음이 급했구만. 저거 있다. 그 덫 풀어주는 거 느리게 만들어주는 거 있다.
음주래잖아요. 봐주자.
그래. 깜상도 있네. 오버차지 깜상. 5차?
저한테 오지 마세요. 웬만해서는. 저 대린이라 살인마가 무서워요. 브루탈 있다. 브루탈 오버차지 깜상. 브루탈 오버차지 깜상. 퍽 세팅이 뭔가 좀 이상한데? 자, 오버차지는 이렇게 멋있게 착 맞춰줘. 기다려봐요, 기다려봐요. 나이스 킨드레드. 근데 우리 발전기 너무 안 돌리고 노는 거 아니냐 이거? 너무 많이 놀고 있는데? 온다 야. 아, 오버차지 깜짝 또 발리러 온다 여기. 으이씨, 이거 돌리긴 해야 되는데 언제 돌리냐? 너 나 따라오면 나 방공호 갈 거야. 그런 줄 알아? 나 이제 방공호 가. 응. 우리 발전기 하나 더 돌려야 되잖아. 아이고, 쟤는 왜 또 덫을 먹고 있냐 여기서. <laughs> 우리 이 상태로 가다 올킬 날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? 느낌이 올킬인데 지금? 느낌이 살짝 구려 지금. 우리 너무 놀고 있긴 해 지금. 질김 모드야 다. 솔직히 이 발전기 갖다 버리고 다른 발전기 잡아야 되는데. 와, 다 까였네 발전기. 자, 진심 모드로 발전기 빨리빨리 잡을게요. 오케이. 솔직히 오버차지 못 맞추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웃겨드리려고 한 거지, 사실 오버차지가 맞추기가 제일 쉬워요. 왜냐면 옛날 칼찌 같은 개념이라서 옛날 칼찌 같은 개념 맞추기 쉬워요 진짜.
그 칼찌가 이제 옛날에는 이것보다 더 코딱지만 해가지고 쓰기 힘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맞추기가 좀 쉬워졌으니까 아무도 다 안 믿는 눈치지만, 예, 아무도 다 안 믿는 눈치네요. <clears throat> 깜상이 오버차지에 브루탈이면 한 자리 뭐냐? 한 자리 한 방인가 혹시? 느낌은 한 방인데. 저기 오른쪽에 하나, 큰 집이랑 여기 집 사이 하나. 뭔가를 <clears throat> 설계하려고 들어온 것 같은데 한 방 아니네. 매퍼링 태운 거 보니까 뭔가를 설계를 했어. 근데 그게 좀 애매하게 흘러가서 못한 것 같음. 뭐야? 문을 제가 딴 것 같은데? 덕구가 딴 거 아닌가? 뭐지? 덕구가 딴 것 같은데? 저기 있는 사람이 없을 텐데 웬만해서는? 어디가 덕구 형? 같이 가. 형! 형 같이 가. 형 어디가? 어디가 형? 덕구가 따라가는 길만 쭉 따라가면 돼. 덕구가 가는 길만. 형 어디가? 잠깐만, 이거 문 아니잖아. 잠깐만. 어? 아, 잠깐만. 설계당했는데 나? 아니야, 나갈만해. 나갈만해요. 충분해요. 나갔어요. 이거 무조건 나갔어요. 못 나갈 수도. 잠깐만. 자, 걸리기 전에 빨리 나가야 되는데? 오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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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든 으로 죽는다 이거 씨. 빨리.
워든인가? 아니야? 아, 아니네. 아니 근데 하는 행동이 워든이었는데? 아니 하는 행동이 너무 워든 같아가지고. 아, 반부질이구나. <laughs> 워든인 줄 알았네. 워든이었으면 나 빼고 다 죽은 거 아니야. 쌍짜장이네. 아니네. 살짝 짜장에다가 이제 그 더 저거네. 빨리 까는 거.